긴바지 우아범, 반바지 김상원 복수전 시작했습니다. 우아범 스탠딩에서 한번 맺혀보려고 자세를 잡습니다. 참고로 우아범 오늘 캡틴 아메리카 티셔츠 입었습니다. 아주 강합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뭡니까? 도망갑니다. 약간 좀 약 올리는 거 비슷하게 김상원 선수 이상합니다. 툭 칩니다. 어쭈? 얘 봐라. 뭐야, 밀어. 이거 UFC 아닙니다. 잡아봐 잡아봐 해도 또 도망갑니다. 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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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다 아시다시피 우아범은 유도를 오래 했습니다. 주짓수 노기는 익숙치가 않아서, 하지만 최진영 선수의 복수를 위해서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One leg 잡혔습니다. One leg, sweep. 올라오지 않고 보통 one leg하고 올라오면 sweep 점수를 받을 수 있는데요. 지금 올라오지 않고 바로 김상원 하체를 공략합니다. 유도가인 우아범 무섭습니다. 하체 어떻게 방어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어떻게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있습니다. 예, 다리를 잠겼습니다. 넘깁니다. 첫 번째 knee bar로 탭을 쳤습니다. 무릎이 꺾였습니다. 여러분. 또 시작합니다. 이제 점점 열기가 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뭔가 이제 한번 집어 던져봐야 되겠습니다. 참고로 보통 우아범과 노기든 도복이든 스파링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가드에서 먼저 시작하는데 김상원 선수 절대 밀리지 않고 서서 끝까지 저렇게 스탠딩으로 합니다. 그러니 오히려 잡을 게 없으니 맺힐 것도 없고 우아범 당황스럽습니다. 하지만 찬스 봅니다. 또 스텝 밟습니다. 또 밉니다. 이 새끼, 죄송합니다. 이건 니 몇 살이야? 참말로. 좋습니다. 좋습니다. 끝까지 한번 해봅시다. 가보입시다. 또 가드 갔습니다. 이제 김상원 선수는 저렇게 보시다시피 한쪽 다리를 저렇게 무는 one leg가 아주 도복에서도 잘합니다. 또 다리 잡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우아범, 이제 방어만 해서는 안 되겠다. 나도 한번 같이 한번 막 족발을 갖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다리 잡고 지금 저 자세에서 당겨서 heel hook을 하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뭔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김상원 선수 공격적이지 않고 좀 도망가려고 하고 방어됩니다. 우아범 잘합니다. 왔습니다. 발목, 이게 땡겨, 빠졌습니다. 야, 절호의 찬스였습니다. 끝낼 수 있었는데. 또 계속 한번 시도해 봅니다. 김상원 선수 필사적으로 방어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공격이 최선의 방어입니다. 이제 공격을 하기 시작하니까 앵클 락 당깁니다. 당겼는데 꿈쩍도 안 합니다. 역시 하체 관절기 어렵습니다. 계속 한번 시도해 봅니다. 지금 두 사람 누워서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지금 여러분 주짓수 노기 아주 재밌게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 저쪽으로 지금 heel hook을 걸었는데 저거는 이제 돌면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끝까지 최진영 선수의 복수를 위해서 몸을 사리지 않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올라탔습니다. 김상훈 선수 여기서 knee slide 들어올, 스매시해서 밀어붙입니다.
패스 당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싸워야 됩니다. 우아범 잘하고 있습니다. 표정 보십시오. 진지합니다. 자, 이번에는 또 뭡니까? 무릎 넣고 knee slide. 아이고, 패스 당하겠습니다. 1초, 2초, 3초 빠져나왔습니다. 아, 그런데 이어서 백 잡힙니까? Crucifix. 아, 큰일 났습니다. 여기서는 꺾이든지 쪼르든지 다 당합니다. 저 그립 풀면 안 됩니다. 오, 갑자기 또 역전됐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아, 뭔가 이루어지려고 합니다. 조금만 있으면 우아범이 덮치겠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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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습니다. 표정 보세요. 국가대표입니다. 완전 올림픽 결승전. 아, 끝까지 옆으로 잡고 무너뜨리고 쫓아갑시다. 이야, 뭡니까? 또 다리 잡혔습니다. 이야, 이거 뭐 방법이 없습니다. 이야, 지금 일단 호흡을 좀 고르고 있습니다. 시간이 몇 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찬스를 봐야 됩니다. 아, 저 다리 하나가 잡히면 이상하게 꿈쩍을 못 하겠습니다. 좀 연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또 공방입니다. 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도 한번 이제 우아범도 목숨을 걸고 갑니다. 또 똑같은 자세입니다. 아, 피곤합니다. 지금 김상원 선수는 다리가 감겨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방어가 된다는 거죠. 또 들어봅니다. 들어봅니다. 잡았습니다. 아, 근데 오히려 제가 toe hold 당했습니다.